깻잎 뭐 떼줄 수 있지 않나.
응, 뜰 수 있지. 근데 이게, 이게 그것도 있지 않나? 이게 나뉘던데 좀 깻잎을 떼서 밥 위에 올리느냐 아니면 그냥 잡아주는 건지.
아니, 떼서 밥이 왜, 왜 올려?
<laughs> 그러니까 떼서 아, 뭐 하는 거야? 이러면서 떼가지고 바꾸면서
근데 그거지. 겹쳐져 있잖아. 겹쳐서 겹쳐 있는데 이걸 이제 먼저 잡아당기면은 그건 떼준 거고 여기서 내가 잡아당기면 이제 그거는 어쩔 수 없이 내가 먹을 게 아니니까 줄 거 아니야.
아, 이게 그 깻잎이야?
근데 나
그럼 무슨 깻잎이야?
난 얼굴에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
그, 나 그건 있음.
어?
이게 맞아?
뭐지? 어떤 거지?
근데 나 그건 있음. 내가 깻잎을 싫어한단 말이야. 안 먹어.
음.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깻잎을 뭐
나 깻잎 진짜 좋아하는데.
깻잎 반 그러니까 반찬이 이렇게
어떻게 먹는지를 모르니까.
음.
깻잎 엄청 얇잖아.
음.
근데 이게 뗄 때 막 두 장씩 떼지고 막 두 개.
뭐 두 장 먹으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던데.
근데 한 장씩 이렇게 뭐 그래, 보통 한 장씩 떼서
어, 난,
맞네 이게.
아니, 이거 왜 안 돼?
먹으니까.
근데, 어- 근데 얼굴에 떼 있는 거는 보통 이렇게 안 해주고 그냥 이제 어 이거 묻었다 이렇게 하니까.
응, 응. 응.
나는 그냥 여기 있는 거 떼주는 거는 상관없다고 보는. 아니, 고기 구울 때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잖아.
음, 깻잎.
뭔 상관이야.
응.
나 사실 논쟁이 이해가 안 가- 안 갔던 게 난 깻잎을 좋아해서 이렇게 했는데 한 두 개 겹친다? 항상 먹어 이렇게.
<laughs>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
아,
오히려 좋아. 아, 두 겹 좋아, 좋아.
오히려 더, 마- 더 많이 어 그치 기분 나쁘지.
뺏어가면 오히려 기분 나쁜? 아,
내가 오히려 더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아니, 근데,
이게 둘 다 먹으러 잡았는데 이렇게 한 대 잡으면 어,
<laughs>
아 하지마 하지마.
뭐야?
아, 바로 이렇게.
아니, 그러면 이제 내 애인이 먹으려는데 친구가 떼줘.
그런 배려.
음.
그러면 이제, 아, 걔 욕심쟁이. 약간 이런 느낌.
아니 그러면 둘 둘 다 다 뺏어서 먹어야지.
아,
그렇게 먹어야지.
아, 한 번도 못했다.
그냥 깻잎 좋아하는 스타일.
아 그치.
어, 오케이. 그럼 깻잎은 그냥 나 혼자 많이 먹는 걸로.
음.
그냥 뭐 떼어줄 시간에 그 두 개 잡았고 내가 먹는다.
아 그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간, 간단하네.
어 알아서 해라. 아니면 아예 그냥 깻잎 빨리 먹어 치우는 거지. 논쟁이 안 나오게.
아, 논쟁 일어나기 전에 내가 먼저
아,
일어나기 전에 그냥 빨리빨리 다 먹어.
다 먹기.
얘들아 싸우지 말고 그냥 다 먹은 다음에 깻잎이 없다. 어, 그럼 안
음.
어, 맞네.
싸우겠지.
그러면 또, 또 오는 거 아니야, 깻잎?
어?
그럼 또 먹어야지.
또 먹어, 또 먹어. 어, 좋아, 좋아.
가게 거절날 때까지 다 먹어야 된다 이거.
어,
나는 가능.
먹어가는 것 같아.
나는, 나는 그냥 집에만 박혀 있어야 된대, 여자친구는. 아,
아, 그래?
음.
이거 논란이 좀 있겠는데.
야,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집에만, 집에만 밖에 있어야 된다.
나는, 나는 내가 집돌이라 가지고, 저 여자친구도 집에 있었으면 좋겠어.
어, 음.
막 어디 싸돌아다니지 말고.
음,
아, 나는 상관없어.
네 나간 사이에 몰래 뭐 이렇게 남사친 부르면.
나, 아, 진짜,
헤어져야지 뭐, 그러면.
그러니까,
어.
뭐 많이 아프겠지만,
아,
음.
어쩔 수 없지.
참는다.
근데 뭐, 술,
근데 그러면 나는 이제 눈눈이인 편이라 가지고, 바로 여사친 찾으러 가는 편.
어, 아, 복수해버린다.
아, 아, 그 여사친이, 음,
나는 복수하는 편. 참는 편이 아니야.
이제 똑같, 똑같은 사람 되는 거야.
어, 나 똑같은 사람 되려고 하는 편.
음, 그럼 사-
아, 진짜.
상당하고.
사귈 때 여사친 있어도 상관없다. 남사친 있어도 상관없다.
응?
상관없다?
어, 있, 있는 건 상관없는데, 뭐,
음,
음.
그러니까 나도 이제 잘 안 나와가니까 나랑도 별로 안 만날 거 아니야.
음.
근데 나보다 이제 남사친과 만나는 비중이 더 높아지면 안 된다. 약간 그런 느낌.
아, 그게 중요한,
아,
음.
아, 근데 그거는 뭐 다 공감하지 않- 않을까.
음, 그치.
인정, 인정.
음, 그치.
나는 근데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안 나가니까.
되게 중요하지.
음,
어, 그럼 약간 여친이 좀 불쌍할 것 같아.
아, 그래?
왜?
안 나가잖아.
아, 아, 하긴. 그런 게 그렇겠다.
그러면 나중에 내 여친 생기면 불쌍하다 해.
어, 오케이.
아, 근데 근데 나는 뭐, 방목으로 하는
음.
방목형.
편이라, 응, 그냥, 알아서 그냥,
음, 알아서 해라.
음, 나도 뭐, 단둘이 술 마신 것도 솔직히 괜찮은데,
잘 하겠지, 뭐.
음,
근데 애초에 그럴 기미가 보이면 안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음, 그럼,
미련이 중요하다, 미련.
그러면 그거, 그것도 있잖아. 누구랑 만나는지, 이제 좀 멋있는 애랑 만나는지, 아니면 이제 좀,
음.
이건 못생, 못생긴 애랑 해도 되나?
나는, 나는 근데,
논- 논란 일어나나?
근데 약간 대충 둘 사이에 어떤 기류가 있는 게 느껴지니까.
응.
아.
나는 근데 솔직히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는 상관이 없어. 그냥 그 빌드업이 중요한 거지.
음.
왜 만나냐.
술, 근데 술까지는 괜찮지 않나?
그럼 술은 뭐 마실 수 있지, 뭐.
응.
아, 근데 그게 중요하잖아. 술 마셨는데 여자친구 주사가 막 스킨십 하거나 집 데려다 달라 한다?
아, 그, 아, 그, 그러면,
아, 그러면, 그러면
아,
이런 주사인 애인이다.
이제 안 되지.
그러면,
그러면.
솔직히 그러면 이제 데리고 와야지.
그럼 이제 데, 음, 데리러 가야지, 이제 데리러 가야지.
그래도 방목하는 편?
그치.
나는 근데 남자친구니까 남자친구가 주사라고 계속 여자애한테 친구한테 좀 <laughs> 장난이야.
아, 막, 이거 있잖아. 막, sweet하게. 아, 막, 친, 그, 남사친이랑 여사친.
그러면 안 만나. 애초에
아,
아, 어,
안 만나, 그러면.
근데 그런 상황은 왜 데리러 가야 되냐면, 데리러 가잖아.
그냥, 음.
그럼 그 주사 이제 나한테 물리는 거야.
아,
이렇게, 고단수 느낌.
아, 어,
아, 술을 마시기 싫고,
아, 노린 거지.
음.
그런 애정 표현을 받고 싶을 때, 남사친 만나라.
아, 그럴 때는, 아, 그치.
어,
아, 또 오히려 좋아.
약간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오, 약간,
일은 남사친이 하고, 이제 결과는 내가 받는
음.
음,
굉장히 좋은 느낌인데.
음,
전애인이 줬던 선물을 계속 사용하는 내 애인.
옷, 신발, 애플워치.
옷, 신발, 애플워치는 이제 필수품이니까 그 정도는 뭐 이해를 하는데,
그치.
응.
음.
근데, 어, 되지 않나? 근데 그, 만약에 안 쓰고, 만약에 그렇게 냅두거나 버리면 그 물건은 무슨 죄야?
그러니까 아깝잖아.
어, 아까워.
의미 부여를 괜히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
응.
어, 예, 예를 들어갖고, 노, 그냥 간단하게 노트 같은 거 받았어.
어.
어, 막 빌려서 쓰다가 뒷장, 맨 마지막 장 넘겼는데, 그 전 여친이, 전 여, 전 남친이 전 여친, 아, 지금 여친한테 내가 준 선물 잘 써, 하트 막 이런 거 써져 있어.
뭐 선물로 노트를 줘?
그럼 막,
왜?
근데 그거는 이제 맨 뒷장을 처리하지 않은 그 애인의 잘못이 있는 거지.
애플,
그건 그렇지.
음,
맞아.
음.
나 봐도 근데, 나도 근데 딱히 철저하게 정리를 안 하는 편이라서 봐도 그냥, 에휴, 새끼. 그냥 이럴 것 같은데.
음, 나도 그치.
음,
그냥, 에휴, 그냥 이러고.
뭐, 뭐.
나도 지금 내 옷장에 처박아둔 거 하나 있어가지고. 쓰, 쓰진 않고.
그러니까 내가 먼저 뭔가 발견하는 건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얘가 대놓고, 이거 전 걔가 줬다 이러면, 그걸 나한테 왜 말하냐.
음. 어쩌라고. 약간 이런,
아, 그거는 좀
그건,
그치.
티엠아이다.
그거는
어, 그거만 아니면, 나는
음.
뭐 나한테도 달라는 건가?
상관없다.
약간 이런 느낌.
응.
어, 그 느낌은 받으면 좀 기분 나쁠 수도 있겠다.
그치, 그치.
약간 우연적인 상황은 괜찮은데 뭔가 이제 어, 뭔가 감추고 이런 게 딱 보이거나 그러면은
의도하면 안 된다? 아, 맞아.
어, 그러면 안 되지.
막, 말 안 했는데 막, 지 혼자 찔린 것처럼
그건 아니야.
그냥 그게 베스트 아님?
행동하면은
딱 입고 있는데 이거 어디서 샀어? 하면 생각해보다가 아, 이 전 여친, 전 남친이 준 거다 하고 벗, 벗어서 던져.
어, 그, 이러다,
그러면 진짜 그럼 가점 가산점이지.
그러면 인정. 모르고 있었던 거잖아.
그러면 이제 애인이 보기에 좋아하지.
그러면 괜찮은데.
어, 나 싫은데? 굳이 왜 말해?
너무, 너무, 그니까. 아니, 굳이 왜 말해도 있고,
그냥 까먹고 있다가 내가 물어봐서 깨달은 거지.
너무 의식하는 것 같아, 나는.
아니, 근데, 아니, 의식을 떠나서
아 맞네. 좀 과- 뭔가 과하기도 하네. 아닌가?
그런가?
그걸 의식을 못할 정도로 그걸 자주 입고 다녔다.
아, 오히려 화남?
어, 좀 그거, 그러니까 굳이
오,
음,
그렇게까지, 어, 이거 걔가 준 거네. 이걸 왜 말하는지 모르겠다.
아,
아, 그냥,
음.
그냥
그냥 말로는 그냥, 아, 이거 그냥 내가 산, 뭐 어디 산 거?
좀 숨기더라도 어디 샀어요? 하면 이거 그냥 뭐 어디서 샀어요?
아니,
이러고 그냥 알아서 처분하던가 아니면 계속 입고 다니다 그냥 모르면 돼.
아, 차라리 그냥 모르게.
제발 모르게 스트레스 받아.
그치.
어.
나 빼고 둘이 차에서 논 거잖아.
아,
그리고 나는 몰랐던 거니까 진짜 난 바보가 된 느낌?
근데 둘이가 아닐 수도 있잖아.
음. 아, 맞 그걸 또 물어봐야 될 것
그건 그렇지.
어.
맞아, 물어봐야지.
같긴 해. 어,
근데,
또 구- 거짓말 칠 수도 있는
물어보는 게 좋아.
근데
거고.
음,
뒷좌석에서는 보통 블루투스 연결 안 해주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 조수석엔 탔다는 거 아니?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블루 차에 블루투스 연결하면 아까 말했듯이 뭐 노래 듣거나 할 때 무조건 연결해야 되니까.
음.
블루투스 연결해두고. 근데 내가 알고 딱 만약에 그 상황이 됐다. 그 만약에 그 사람 이름이 있어. 그러면 그냥 누구야 이러면 친, 뭐 친구다 이러면 어 그러냐 하고 다음에 탔을 때 없어야 돼. 없어야
아,
어,
돼.
아, 처음은 이해하나?
오,
어. 어, 처음에 뭐 내가 갑자기 발견한 거니까 걔도 뭐 그럴 수 있는데 다시 탔을 때 또 있다?
그다음부터 안 된다.
아, 이 새끼 봐라. 내가 지워. 내가 지우거나 어 뭐라 하거나 내가 지우거나 그렇게 하지.
오, 되게, 되게 일리 있다. 오, 그치.
음.
처음에는 뭐
한 번 지적을 했으면은 그건 신경을 써줘야지.
응, 응,
그치.
근데 이거 이성 친구라는 게, 그러니까 내가 조금 처음 보는 이름이다.
난 그렇게 한다. 응.
그러면은 조금 말 안 하고 한 거니까 확실하게.
어,
어, 아, 아는 사람이면
음.
음.
난 아는 사람이 더 빡칠 것 같은데.
뭐, 아, 그래?
음,
아는 사람인데도 말 안 했다는 거잖아.
근데 그것도, 아, 맞네.
아, 그런가?
그것도 그렇겠다.
응.
아니, 근데 솔직히
둘 다 빡쳐.
음.
애인이 일거수일투족을 전부 나한테 보고할 순 없는 거니까.
일단 이런 상황이 일어나면 살아남지 못한다.
음,
어, 일단 사과부터 하고.
어, 뭐, 다음.
아니, 그냥 블루투스 연결 하- 그냥 하지 마.
그치.
새우.
새우 논쟁.
약간 이 논쟁이 생긴 그거 같은데, 새우는 따기 힘드니까, 깻잎보다.
음.
그래서 이제 친구의 이 노력을 보는지 아니면 그냥 질투를 하는지.
근데 이것도 아까 내가 깻잎을 다 먹으면 된다 했잖아.
음.
이것도
새우 다 먹어?
아, 그냥 껍질째, 껍질째.
껍질 채 먹거나 아니면은 그냥 새우가 까진 대로 가야 돼.
어.
아, 진짜. 논- 근데 우리는 근데 이런 논쟁이, 이런 상황이 생겼다 가정하고 얘기하는 거니까.
아. 근데, 근데 새우 안 까져 있는 그런 자연적인
음, 음,
자연적인.
그런, 그런 식당? 약간 바닷가 근처?
바닷가 근처면 더 까서 먹어야 되지 않아?
음, 음.
그런가? 어쨌든 그런 식당 갈 정도의 친분이면 내 친구랑 절친도
맞네. 껍질 채로 먹자.
그치. 좀, 좀 친하겠지.
그게 맞다. 껍질 채로 먹자.
애초에 이런 상황이 있는 것 자체가.
음,
내 애인이 내 절친에게 새우를 까주시네. 아.
어, 그런데 솔직히 난 약간 이런 걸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뭐라고 해야 돼? 좀 찌질한 것 같다고 해야 되나? 나는 이걸 왜 생각하는지 모르겠어. 왜냐하면은 우리가 고기 먹을 때도 고기 구워가지고 다 주잖아, 이렇게.
음.
그거랑 껍질 까는 거랑 뭔 상관이야.
네가 지금
고기는 그냥 굽다가 이렇게, 이렇게 주면 되는데 새우는 이거 뭐 까야 되잖아.
아니, 상관없지 않나?
그래서
의도는 똑같잖아. 까서 주는 거.
내가 솔직히 고기 주는 건 진짜 기분 안 나쁠 것 같은데.
어.
구워줬으면 그냥 주는 거잖아.
그니까,
고기는 근데 보편적으로 그냥 매너 아닌가? 꼭 이렇게 막 나눠주고.
음, 매너 있는데.
근데 새우는 본인이 까는 게 원래 맞잖아, 그게. 보통.
음.
그런가?
어, 고기는 근데 구운 사람이 보통 이렇게 주고.
인식이.
응.
아, 약간, 약간 다르겠다.
어. 새우는 근데 여기 한 곳에 있는 거 굳이 이렇게 들고 와서 쟤 까줘야지 하면서 까서 이렇게 주고 이러면 좀.
그러니까 약간 굳이 비유하면 레고로 치면 블록 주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조립해서 주는 그런 느낌.
음,
그리고 아니 뭐 이제 롤로 따지면 이제 킬 하나 따주고 주고.
뭔,
그 맞나?
근데 이것도 약간 내가 보기 기류가 중요해.
뭐, 맞아? 어, 음, 음.
분위기가 어떠느냐.
그치.
맞다.
완전 다 짱치는 분위기다. 그러면 아, 뭐 보지도 않아.
그런 상관없지.
쳐다도 안 봐. 내 거 보고.
음.
근데 약간 어, 좀 뭔가 까- 뭔가 좀 이상해.
음, 음, 음.
뭔가 까졌는데 둘이 약간 눈빛 교환. 이러면 이제 눈깔 찌르는 거지.
아니 그런
<laughs>
<laughs> 새우 꼬리를 이제 끼- 찌르는 거지.
그거는
그러니까 이게 양쪽에 다 주면 상관없는데 한쪽만 주면 그게 확실히 문제지.
맞아, 맞아. 그게 제일 중요해.
그게 제일 중요해.
그거는 진짜 둘 다 문제임.
이게 까고 이렇게.
맞아.
응.
예.
아니, 그러면 뭐, 얘도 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계속 받아 먹는다. 그거면 문제가 있지.
문제가 생긴다. 문제를 먹어. 그 형, 형
어,
깻잎 먹고
결론처럼 그냥
아, 근데 깻잎 먹어.
어
형처럼 어
문제를 없앤다.
새우 먹어 그냥.
블루투스 부사 그냥
새우도 껍질 먹어.
이 문제를 없애는 게 제일
블루 부수라고?
뭐 뭐 있었노? 블루투스 부사 전에 선물 찢어 이성 친구 이거는
또 그냥 버려. 어,
찢어?
어떡하지?
<laughs> 찢어?
네, 솔직히 다 충분히,
그냥, 자, 그냥 자기가 더 재밌게 놀아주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는?
다 충분히 좀, 충분히 이제 논란이 있을 법한 좀 운명들이긴 한데.
그치. 그냥 뭐.
근데 다 솔직히 공통적인 게 그 행동 자체보다는 이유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음.
응.
맞아. 이유도 중요하고, 음.
아무튼 그냥 뭐 알아서들 잘 해라. 어, 알아서들 하세요.
그리고 그 애인과의 이제 그 믿음이 중요하다.
예. 어, 알아서 하는 걸로.
그치. 솔직히 믿음 있으면은 그냥 숨길 거 없지.
음.
다 말해줄 거 아니야.
컷, 컷. 어.
안녕.
안녕. 갑자기?